자, 오늘은 야구장에 조명탑을 세우는 일을 나왔습니다. 조명탑 이거 뭐 탑 길이만 해도 몇십 메다 되네요. 엄청 기네. 지금 이거 조립 작업을 하고, 아, 이제 마무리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. 이쪽 조명은 이게 지금 엘이디로 되어 있는데 이게 공이 떴을 때 잘 보이라고 하는 반사 조명이라네요. 그리고 요거 이제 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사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거고, 이런 거 다 조립했습니다. 무지하게 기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 위에 이제 그 야구장 조명이 있는데 이게 엘이디로 된, 어, 조명등입니다. 이것도 여기서 지금 눕혀놓고 다 조립 작업을 했습니다. 이 그렇게 밝은가? 하여튼 요런 거 조명 기구고 꺾어지는 각도도 다 컴퓨터로 계산을 해서 효율적으로 그렇게 잡아놨다네요. 날이 뜨거워서 작업이 엄청 힘이 듭니다. 땀으로 다 목욕을 합니다. 아주. 자, 이 조명탑을 여기에 오가 크레인으로 구멍을 파가지고 일단 이런 폴을 하나 세웠습니다. 여기에다가, 아, 이 조명탑을 갖다, 아, 끼우고 이제 설치를 하게 되겠죠. 그리고 여기 파낸 자리에, 파낸 자리에 이제 보도블록을 다시 원위치 시공을 해줘야 되겠죠. 보도블록도 전문가가 이렇게 보도블록을 깔고 있습니다. 아, 보도블록까지 다 말끔하게 깔아 놓으면 이제 일이 끝나겠네요. 자, 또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.